세계적인 재즈 전문 잡지죠. 스윙저널에서 한국인 최초로 골든 디스크 상을 수상하기도 한 우리나라 최고의 재즈 보컬리스트 웅산님을 <laughs> 모실 텐데요. 그 웅산이 당연히 예명이실 텐데 웅산 그러면 두 가지 연상이 돼요. 하나는 재벌인가?
네. <laughs>
<laughs> 무슨 재벌 그룹 이름 같기도 하고, 두 번째는 혹시 법명?
아, 그래요? <laughs> 네, 맞아요. 법명이에요.
정말이에요?
진짜 법명이에요.
네.
저는 그러니까 대대로 불교 집안에서 이제 태어났고 아버님께서는 원래 이제 스님이 되시려고 하셨었는데 이대 독자여서 그렇게 하지 못했고 그다음에 저희는 일남 오녀인데요.
네. 예. 예.
그중에서 제가 셋째 딸인데 고등학교를 다니다 말고 "나는 스님이 되겠어요." 이러고 인제 그냥 네, 자의로 <laughs> 누가 보낼 수는 없잖아요.
자유로? 여고생이?
네.
오. <laughs>
근데 이제 어렸을 때부터 집안 환경이 또 인제 일남 오녀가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 쪼로록 앉아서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반야심경을 외운다거나 이런 게 인제 일상이었었고 했기 때문에 뭐 스님이 되는 게 저한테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 '아, 나도 스님으로 이 세상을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예. 예. 오. 예. 그렇겠네요.
좋은 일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어렸을 때 그냥 막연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이제 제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가을에 가을은 늘 그렇게 강력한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시전 계절인데
네. 예. 지금은 뭐 사실 겨울의 초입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가을의 끝자락 만추라고 해두죠. 예.
맞아요.
이런 시즌이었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느 날 가을에 일어났는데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여기가 아닌 거예요. '나는 떠나야겠다.' 그냥 입던 옷 그대로였고 주머니에 돈이 몇만 원 있었고 그냥 어렸을 때 한번 가 봤던 그 절로 네, 단양에 있는 구인사라는 절이었는데 그냥 거기를 향해서 갔어요, 기차를 타고.
어디였어요? 구인사, 큰 절이죠. 예.
네, 처음에는 '스님이 되겠다 말겠다.'라는 생각조차가 없었고 그냥 단지 '나는 있어야 될 곳이 예 여기가 아니라 거기다.
거기 있어야 되겠다.
<laughs>
그런 이제 스님이 되시려고 승려의 길을 걸으시다가 어떤 계기가 있으셔서 예, 재즈 가수의 길을, 너무 궁금합니다.
어 네. 그냥 '스님이 되겠다.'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어느 날 그 선방에서 이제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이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잠깐 이제 졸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졸고 있었겠죠. 근데 이게 졸았던 것 같지도 않아요. 굉장히 그냥 약간 생생한데 이렇게 어깨가 좀 처져 있으니까 우리 스님께서 죽비로 제 어깨를 인제 "일어나라."
응.
<laughs> 졸지 마.
예, 졸지 마 하고 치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제가 깜짝 놀라서 이제 다시 합장을 하고 관음정근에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깜짝 놀란과 동시에 이렇게 노래처럼 이렇게 나와 버렸어요.
예.
네, 그래서 제 주위에 있던 분들도 놀래고 저도 조금 당황스럽고 놀래고 그래서 아 인제 가부좌를 틀고 다시 인제 이렇게 합장을 하고 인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때부터 계속 인제 번뇌가 <laughs> '아, 내가 있어야 될 곳이 또 여기가 아닌가.
어. 예. 아. 어.
나는 뭔가 소리를 원하고 있구나.
음.
음악을 원하고 있는 거구나.
네.
노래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또 그 길로 며칠 안 돼서 바로 인제 하산을 해서 큰 스님 전에 내려가서 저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음. 네.
인사를 드리고 내려와서 검정고시를 바로 준비했어요.
근데 오늘은 숫자 얘기를 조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숫자가 제일 가슴에 이렇게 남나 이렇게 여쭤봤더니 430이라고 그러셨어요.
네. 네. 430, 430, 430은 사실은 4월 30일이에요.
음. 예.
유네스코에서 2011년도에 4월 30일을 세계 재즈의 날로 제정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전 세계 곳곳에서 재즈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었는데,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히 그렇게 막 서로 뮤지션들끼리 축하해주고 재즈 클럽에서도 막 파티를 하고 뮤지션들끼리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사실은 3년 전에 한국재즈협회 3대 협회장이 됐어요.
음. 음. 어우, 예.
제가 회장이 되면서 나는 이 세계 재즈의 날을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 되겠다는 게 첫 번째 목표였어요.
음. 알리고.
그래서 뭔가 재즈 뮤지션들이 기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존폐 위기에 있었던 그 재즈협회를 조금 더 뭔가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힘 있는 단체로 만들고 싶었었고, 그래서 좀 고군분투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4월 30일이 세계 재즈의 날이야.
음.
우리 잔치야.
네.
그래서 우리 잔치를 열어서 생일 파티를 해서 사람들도 많이 오게 하고, 왜 재즈여야 되는지, 당신들이 왜 재즈가 그렇게 좋은 거예요?
음.
라는 질문에 대답도 음악으로도 해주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대화를 좀 하고 싶었죠.
음. 음. 그렇군요. 우리 학창 시절에는 이런저런 밴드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요즘은 학생들 사이 공부하느라고 바빠가지고 그죠?
네. 맞아요. 이게 제가 음악을 하게 된 동기도 시작하게 된 것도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학교에 브라스 밴드가 있었어요.
예. 음. 음.
고적대라고 해서 뭐 도민체전 같은 거 있으면 각 학교의 브라스 밴드가 모여서 퍼레이드를 하고 막 이렇게 했었었는데, 언젠가부터 제가 고등학생이 될 때쯤부터 입시 교육 제도가 바뀌면서 브라스 밴드가 정말 없어졌어요.
그렇죠. 맞아요. 예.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염광여고 뭐 이런 몇 군데 빼고는 브라스 밴드가 있는 곳이 없는데 그게 맞아요.
예. 예. 우리 때 정말 유명했죠. 염광여상 고적대라고 하던 브라스 밴드.
그건 정말 너무 섭섭한 부분인 게 왜냐하면 가까운 일본에서 저는 이제 활동을 오랫동안 했었었는데 초등학교에도 재즈 빅밴드가 있고 중학교도 있고 당연히 고등학교 다 있어요, 학교에.
<laughs> 예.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의 그 재즈 뮤지션들이 피아노나 뭐 컨트라베이스 이런 쪽은 지금 일본이랑 비교를 했을 때 한 예전에는 사실은 수준이 조금 더 일본 쪽이 훨씬 높았었어요.
네. 음.
지금은 절대 지지 않고 오히려 그 우위에 있을지도 모르는데 관악기 쪽은 그렇지가 않아요.
음. 음.
근데 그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브라스 밴드가 없어지면서 초등학교, 고등학교 이런데 그래서 제가 일본에서 투어를 하다가 중학교 그 빅밴드랑 재즈 빅밴드랑 협연을 한 적이 있어요.
음. 일본 중학교?
네.
어.
그래서 수준이 되게 안 될 것 같잖아요.
예.
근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제가 노래를 하다가 눈물이 왈칵 쏟아진 적이 있어요.
예. 음. 음.
우리나라에는 왜 학교에 이런 브라스 밴드들이 없지? 그리고 내가 언젠가 뭔가 관계자분들을 만나면 계속 목소리를 내서 지금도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입시 제도를 바꿔서 우리 어린 학생들이 일찍부터 트럼펫 이런 브라스 악기들도 좀 많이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고 또 가까운 뭐 유럽의 덴마크 같은 나라에는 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재즈 오케스트라, 재즈 빅밴드들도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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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우리나라에는 하고 싶은 얘기는 정말 0이에요.
음.
그래서 그나마 재즈 뮤지션들이 그들의 힘으로 모아서 재즈 빅밴드를 만들었다가 또 운영하기에 너무 힘들잖아요.
네. 힘들죠.
그러니까 또 해체가 됐다가 지금 한국에서는 유일하게 저희 회사에서 약간 사명감으로 <laughs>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는 재즈파크 빅밴드가 있는데 그게 아마 유일할 거예요.
예. 음. 음. 네. 어.
그래서 어떤 지원도 없고 하기 때문에 정말 힘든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4월 30일을 얘기했고 세계 재즈의 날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도 서울시에서 재즈 빅밴드 한번 만들어요.
음. 음. 음.
그 어린 친구들로 해서 혹은 뭐 어린이들과 어른들 함께 뭔가 서울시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재즈 빅밴드라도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러네. 웅산님께서 한 가지 숫자, 그러니까 넘어서고 싶은 숫자를 여쭤봤더니 33을 얘기하시죠.
네. 제 목표가 33장의 앨범을 내는 거예요.
아직 갈 길이 너무 멀어요.
예.
근데 사실 뮤지션들이 한 장의 앨범을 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정말 고민과 번뇌와 이런 네 속에서 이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일단은 목표를 잡아두면 그 언저리까지는 가게 되지 않을까.
그렇죠. 예.
음.
33장. 그러면 지금까지 16장 내셨으니까 17장 더 내셔야 되네요.
6 장. 네. 네, 그렇게 되나요? 네.
그러면 통상 한 2년에 하나 정도?
가능 네.
그러면 앞으로 34년 동안.
<laughs> 아, 인제 재즈 음악의 그 가장 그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고음을 내지 않아도 우리는 스윙이 있다.
<laughs>
스윙 안에서 나는 <laughs> 즐겁게 노래하리. 이 컨셉으로 가면 사실은 나이가 좀 들면 힘이 좀 딸릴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예. <laughs> 안 딸리실 것 같아요, 웅사님은.
그래도 되게 근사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그 재즈 뮤지션들이 앨범을 한 장 내기까지 정말 많이 힘들어요. 또 재즈 뮤지션들이 조금 안 좋은 상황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꽃을 피워내기를, 그래서 저라도 계속해서 힘들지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앨범을 한 장 한 장 더 내고, 네, 그러니까 부지런히는 아니겠지만 꾸준히 그냥 천천히 열심히 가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예. 웅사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인터뷰?
여러분들이 뭐 재즈를 모르셔도 살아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잖아요.
네.
하지만 재즈라는 음악을 좀 알고 이해하고 즐길 수 있게 된다면 정말 기분 좋은 선물 하나 받아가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반으로 듣는 것도 좋지만 가능하다면 꼭 라이브, 네, 재즈 클럽이라든가 재즈 페스티벌 같은데 네, 소풍 오듯이 오셔서 네, 한번 느껴보시면은 관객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네, 재즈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공연. 네. 예. 예. 그래. 그래요. 내년 4월 30일은 그 전에 저희 3프로티비가 꼭 기억하고 있다가 세계 재즈의 날이라고 또 우리 재즈 협회장님 <laughs> 웅사님이 또 한국의 재즈 애호가들을 위해서 또 재즈 가수들을 위해서 큰 페스티벌을 준비하신다고 하니까 저희가 홍보해드리고 기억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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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430, 4월 30일.
네. 4월 30 일은 세계 재즈의 날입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웅사님의 33번째 앨범도 꼭 들을 수 있도록 저도 건강하게.
네. 앨범까지도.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재즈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